결혼식 이야기를 꺼낸 그날 엄마는 알았습니다. 아들은 결혼을 준비하는 게 아니라 엄마를 숨기려 하고 있다는 것을요. 엄마는 어릴 때 소아마비를 앓았습니다. 오래전 일이고 이미 지나간 병이라고 사람들은 말했지만 엄마에게는 지나간 일이 아니었습니다. 다리는 늘 조금 느렸고 오래 서 있으면 허리가 먼저 아팠고 계단에서는 남들보다 숨이 더 차올랐습니다. 겉으로 크게 티가 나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긴장이 되거나 서두르면 다리는 더 굳어졌습니다. 엄마는 그 모습을 누구에게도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불쌍하게 보이는 눈빛이 싫었고 괜찮냐는 말이 싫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먼저 웃었습니다. 먼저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먼저 뒤로 물러났습니다. 엄마는 늦게 결혼했습니다. 젊을 때는 연애가 쉽지 않았습니다. 걷는 모습이 신경 쓰여서 사람들 시선이 두려워서 마음이 먼저 움츠러들었습니다. 그래도 운 좋게 한 사람을 만났고 아이도 생겼습니다. 늦게 얻은 아들이었고 그만큼 더 소중했습니다. 엄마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는 이 아이만큼은 주눅 들지 않게 키우겠다. 나는 이 아이에게 부끄러운 사람이 되지 않겠다. 그 다짐은 엄마에게 힘이 됐고 엄마를 더 열심히 살게 했습니다. 아들은 어릴 때 참 밝았습니다. 웃음도 많고 사람도 잘 따랐습니다. 엄마는 그 웃음 하나만으로도 몸이 덜 아픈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다리를 끌면서도 아이 손을 잡고 시장을 다녔고 작은 놀이터에서 아이를 지켜봤고 감기라도 걸리면 밤새 등을 만져줬습니다. 엄마는 아이 앞에서 아픈 티를 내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아이가 엄마를 걱정하는 얼굴을 볼 때마다 마음이 약해졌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늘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은 편해 보였지만 사실은 엄마의 습관이었고 엄마의 방어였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자라면서 달라졌습니다. 사춘기라는 시기가 왔고 아이는 점점 엄마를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는 어느 날부터 학교 행사 이야기가 나오면 아들이 먼저 말을 꺼내는 걸 느꼈습니다. 엄마가 가겠다고 말하기도 전에 아들은 굳이 오지 않아도 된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처음에는 그 말을 고맙게 들었습니다. 엄마가 오래 서 있으면 힘들까봐, 엄마가 무리할까봐 아들이 배려해주는 거라고 믿고 싶었습니다. 늦게 낳은 엄마를 걱정하는 착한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싶었습니다. 엄마는 그래서 더 조용해졌습니다. 엄마가 먼저 갈게라고 말하지 않았고, 엄마가 먼저 보고 싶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편한 게 먼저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가 참으면 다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오래전부터 그렇게 살아왔으니까요. 불편한 말을 삼키고 아픈 마음을 숨기고 결국은 내가 참으면 된다고 여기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은 엄마가 조용해질수록 아들은 더 편해 보였다는 것입니다. 엄마가 뒤로 물러날수록 아들은 앞으로 나갔습니다. 엄마는 그게 성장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아이가 독립하는 거라고, 바깥 세상으로 가는 거라고, 엄마가 잘 키운 결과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그런데 마음 한쪽이 계속 시렸습니다. 엄마는 알면서도 모른 척했습니다. 엄마가 빠지면 아이가 편해지는 상황이 사랑의 모양이 아닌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엄마는 우연히 다른 부모들 이야기 속에서 아들의 진짜 마음을 듣게 됐습니다. 아들이 엄마를 행사에 못 오게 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은 가볍게 던져졌지만 엄마에게는 무겁게 떨어졌습니다. 엄마는 웃어야 했습니다. 괜찮은 척해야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울면 엄마가 더 초라해 보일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집에 와서도 아무 말 못했습니다. 아들을 붙잡고 따지고 싶었지만 혹시 아들이 더 차갑게 굴면 어쩌나 겁이 났습니다. 엄마는 늘 그랬습니다. 사람은 아픈 것보다 버려질 것 같은 마음이 더 무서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선택했습니다. 더 숨기로요. 더 양보하기로요. 아들이 편하길 바란다는 말로 엄마는 자기를 다시 한번 접었습니다. 행사에 누가 오냐고 물으면 엄마는 친동생을 보냈습니다. 아들의 사진이 찍히는 자리에는 엄마가 비켜났습니다. 엄마는 그게 엄마의 사랑이라고 믿었습니다. 엄마는 자신이 가진 불편이 아들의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고 싶었습니다. 세월은 빠르게 흘렀습니다. 아들은 성인이 되었고 직장을 잡았고 결혼을 준비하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엄마는 마음이 설렜습니다. 이제는 엄마도 조금은 당당해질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이 어릴 때는 엄마를 숨겼을지 몰라도 어른이 되면 사람 마음이 달라진다고 믿었습니다. 엄마는 한 번쯤은, 아주 한 번쯤은 아들이 엄마 손을 잡고 엄마 고생했어 라고 말해주길 바랐습니다. 엄마는 그 한마디를 평생 기다렸는지도 모릅니다. 결혼 날짜가 잡히자 엄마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상견례는 언제 하냐고, 그날은 무엇을 준비해야 하냐고, 엄마는 어떤 옷을 입으면 좋겠냐고. 엄마는 너무 들뜨지 않으려 애썼지만 목소리에는 기대가 묻어났습니다. 엄마에게 결혼은 아들의 잔치이기도 했지만 엄마 인생의 큰 날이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아들의 어른이 된 모습을 보는 날이기도 하고 그동안 숨겨왔던 마음이 조금 풀릴 것 같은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너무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상견례는 하지 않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엄마가 놀라서 이유를 묻자 아들은 더 태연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상대 집 부모님이 젊고 단정해 보였고 괜히 서로 어색해질 수 있으니 그냥 간단히 넘어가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엄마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어색해질 수 있다는 말이 무엇인지 엄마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엄마가 등장하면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엄마가 서툴게 걷는 순간 사람들 시선이 모일 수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엄마는 평생 그런 시선을 피하며 살아왔으니까요. 엄마는 애써 웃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결혼식은 당연히 가야 하지 않느냐고, 엄마 아빠가 혼주로 서야 하는 것 아니냐고. 그때 아들은 한 번 더 엄마를 바닥으로 밀었습니다. 결혼식 때는 혼주를 대신해주는 사람을 쓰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엄마 아빠는 굳이 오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습니다. 엄마가 다리가 불편하니 힘들 것 아니냐고 신부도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엄마는 그 말을 들으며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엄마를 걱정하는 말처럼 포장된 문장 속에 엄마를 숨기려는 마음이 그대로 들어있었습니다. 엄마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조차 버거웠습니다. 엄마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입을 열면 울음이 먼저 나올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까지 숨었을까? 내가 왜 이렇게까지 참았을까? 내가 괜찮다고만 말한 시간이 아들에게는 엄마가 없어도 된다는 허락이 되어버린 걸까? 엄마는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억울하고 서러웠습니다. 엄마는 평생 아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다리가 불편해도 아들을 업고 계단을 오르내렸고 밤늦게까지 일해 학원비를 보탰고 남들처럼 멋지지 못해도 아들에게만큼은 부족하지 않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그 모든 시간을 창피함 하나로 덮어버렸습니다. 엄마는 자신이 갑자기 아주 작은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아들의 인생에서 지워도 되는 사람이 된 것 같았습니다. 엄마 마음속에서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왜 내가 부끄럽지? 왜 내가 숨겨야 하지? 나는 아픈 사람이라서 숨겨야 하나? 나는 늦게 낳았고 다리가 불편해서 내 자식 인생에서 뒤로 물러나야 하나? 엄마는 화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 화보다 더 큰 게 있었습니다.
두려움이었습니다. 엄마가 화를 내면 아들이 더 멀어질까봐 무서웠습니다. 엄마는 이미 너무 오래 아들을 중심에 두고 살아서 아들이 떠나는 상상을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엄마는 며칠 동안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입을 열면 울고 울면 스스로가 더 초라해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거울을 봤습니다. 다리는 예전 그대로였고 얼굴은 더 늙어 있었습니다. 엄마는 문득 생각했습니다. 아들이 창피해하는 건 내 다리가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낮춘 태도일지도 모른다고요. 엄마가 늘 먼저 죄송해하고 늘 먼저 미안해하고 늘 먼저 숨었으니 아들은 엄마를 숨겨도 되는 존재로 배운 건 아닐까 하고요. 엄마는 결심했습니다. 이번에는 숨지 않겠다고요. 아들이 무섭더라도 엄마가 엄마로 서야 한다고요. 엄마가 너무 늦게 깨닫는 것 같아도 지금이라도 늦지 않다고요. 엄마는 거창한 복수를 하려는 게 아니었습니다. 엄마는 단지 자기 자리를 되찾고 싶었습니다. 엄마가 사람들 앞에서 당당하지 못해도 아들 앞에서만큼은 당당해지고 싶었습니다. 엄마는 아들을 불러 앉혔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지만 이번엔 괜찮다는 말부터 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너는 내 다리가 부끄럽니? 하고 묻지 않았습니다. 그런 질문은 아들을 더 거칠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엄마는 대신 엄마가 느낀 마음을 말했습니다. 상견례를 하지 않는다는 말, 결혼식에 오지 말라는 말이 엄마 마음을 어떻게 찢었는지, 엄마가 그 말을 듣고 어떤 밤을 보냈는지, 엄마가 왜 그동안 학교 행사에 뒤로 물러났는지, 엄마가 왜 늘 괜찮다고 말했는지 엄마는 그 시간을 꺼내놓았습니다. 엄마는 말했습니다. 엄마는 너 때문에 숨은 게 아니라 엄마가 상처받기 싫어서 숨은 거라고요. 엄마는 말했습니다. 엄마는 내가 편하길 바랐지만 그게 결국 너에게 엄마를 지워도 된다는 습관을 만든 것 같다고요. 엄마는 말했습니다. 엄마는 너의 결혼식에 가겠다고요. 길게 서지 못하면 앉아 있겠다고요. 사람들이 쳐다보면 쳐다보게 두겠다고요. 엄마는 내 엄마라고요. 숨길 일이 아니라고요. 엄마는 그 말을 하면서도 가슴이 쿵쾅거렸습니다. 아들이 뭐라고 할지 무서웠습니다. 아들은 처음엔 얼굴이 굳었습니다. 엄마가 처음 보는 표정이었습니다. 아들도 당황한 듯 했습니다.
아들은 변명처럼 말을 했습니다. 엄마가 힘들까봐 그랬다는 말, 괜히 시선이 갈까봐 그랬다는 말, 서로 불편해질까봐 그랬다는 말을 했습니다. 엄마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더 아팠습니다. 아들은 엄마를 지키려 한 게 아니라 자기 불편을 피하려 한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그 자리에서 아들을 무너뜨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엄마가 원하는 건 복수가 아니라 변화였으니까요. 엄마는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말했습니다. 결혼은 너만의 일이 아니라고요. 결혼은 두 집이 인사를 나누는 일이고 부모는 손님이 아니라 가족이라고요. 엄마는 자랑스러운 엄마는 아닐지 몰라도 숨을 엄마도 아니라고요. 엄마는 너를 미워하고 싶지 않지만 엄마 자신을 더 미워하며 살고 싶지도 않다고요. 엄마는 너를 사랑하지만 사랑이란 이유로 엄마를 지우는 건 사랑이 아니라고요. 그날 대화가 멋지게 끝나진 않았습니다. 엄마도 울었고 아들도 화를 냈습니다. 집안 공기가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엄마는 예전처럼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았습니다. 엄마는 알고 있었습니다. 싸움이 무서워서 모든 말을 삼키면 결국 엄마는 계속 숨게 된다는 걸요. 엄마는 이제 숨는 삶이 얼마나 사람을 비게 만드는지 알았습니다. 엄마가 엄마 자신을 지키지 않으면 누구도 엄마를 대신 지켜주지 않는다는 것도요. 며칠 뒤 아들은 조용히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결혼식에 오라고요. 상견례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예식을 앞두고 간단히 인사는 나누자고요. 그 말은 완벽한 사과는 아니었습니다. 엄마가 원하던 따뜻한 한마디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그 말 속에서 작은 움직임을 느꼈습니다. 아들도 자기 안의 부끄러움을 아직 다 이기진 못했지만 엄마를 완전히 지울 수는 없다는 걸 알게 된 것 같았습니다. 엄마는 결혼식 날 천천히 걸었습니다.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넘어지지 않으려고 발끝에 힘을 줬고 손잡이가 있는 곳에서는 손을 올렸습니다. 엄마는 사람들 눈을 피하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누군가 시선을 주면 엄마는 먼저 고개를 숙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가볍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는 자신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숨길 사람이 아니다 하고요. 그날 아들은 엄마 손을 잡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주 자연스러운 장면처럼 보였지만 엄마는 알았습니다. 그 손을 잡는 데까지 엄마와 아들이 얼마나 먼 길을 돌아왔는지요. 엄마는 그 손이 고마웠습니다.
동시에 엄마는 스스로에게도 고마웠습니다. 엄마가 처음으로 자기 자리를 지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엄마는 여전히 다리가 불편합니다. 어떤 날은 더 아프고 어떤 날은 덜 아픕니다. 하지만 엄마는 이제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몸이 불편한 게 문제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요. 진짜 큰 문제는 불편을 이유로 내가 나를 지우는 습관이라는 것을요. 그리고 그 습관은 아이에게도 그대로 전해진다는 것을요. 엄마는 이제 말합니다. 사랑은 다 받아주는 게 아니라 서로를 사람으로 세워주는 거라고요. 엄마를 엄마로, 자식을 자식으로 각자의 자리를 지켜주는 게 사랑이라고요. 엄마는 완벽하게 강해지지 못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더는 숨지 않겠다고요. 엄마는 엄마로 살아야 한다고요. 혹시 지금 누군가가 자식 앞에서 자꾸 작아지고 있다면 엄마는 조심스럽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한 번쯤은 아주 조심스럽게라도 엄마의 마음을 꺼내놓아도 된다고요. 참는 게 늘 사랑은 아니라고요. 엄마가 엄마를 지킬 때 자식도 비로소 엄마를 지킬 줄 배우는 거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엄마는 숨겨야 할 사람이 아니라 살아온 시간만큼 존중받아야 할 사람이라는 것을요.